자, 지금 미세먼지 상태는 이 정도입니다. 제가 만든 공기청정기, 선풍기를 이용한 공기청정기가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정도 크기의 방에 밀폐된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문을 닫고요. 자, 지금 미세먼지 측정을 해보면은 PM2.5 상태, 그러니까 초미세먼지는 23 정도고요. 그 다음에 PM10, 그러니까 미세먼지 측정은 46입니다. 그 다음에 VOC는 이 정도 0.45 뭐 이렇게 가고 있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공기 상태는 이 정도입니다. 아주 좋은 건 아니지만 뭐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그러한 상태죠. 지금 그러면 제가 만든 이거는 그냥 자동차용 3M에서 나온 그 자동차용 에어컨 필터인데요. 이걸 그냥 선풍기에다 놓고 랩으로 감쌌습니다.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공기가 좋아질까요? 자, 수치로 한번 볼까요? 공기 상태가 얼마나 좋아지는지. 오, 떨어집니다. 떨어져. 오, 효과가 있긴 있습니다. 지금 여기 필터로 지금 깨끗한 공기가 이쪽으로 나온다는 거죠. 초미세먼지는 지금 8, 6, 5, 오, 굉장히 효과가 좋네요. 4, 3, 2, 오, 3까지 갔었어요. 예, 초미세먼지는 3까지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예, 3, 2까지 갔네요. 2까지. 자, 그 다음에 예, 미세먼지는 6까지 떨어졌어요. 예, 다시 떨어지네. 예, 4, 3, 2. 예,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아까 0.45였는데 0.3까지 떨어지고요. 와, 대단합니다. 초미세먼지랑 초미세먼지가 거의 없어졌어요. 이게 효과가 있군요. 하지만 이 필터 앞에서는 이렇게 훅훅 떨어지는데, 그런데 이제 조금이라도 이 선풍기, 그러니까 이 공기청정기라고 해야 되죠. 이거의 거리가 떨어지면은 예, 다시 수치가 좀 올라가는, 예를 들어 이 정도 떨어지면은 예, 수치가 다시 올라가네요. 17까지 올라가고요. 근데 확실히 이 필터를 거쳐서 나오는 공기는 깨끗하다는 거를 여기 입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여러 대를 설치를 하면은 아마 이 방 전체에도 그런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예, 제가 만든 이 선풍기 공기청정기 효과가 있다는 걸 입증했습니다.